마니TV입니다. 안녕하세요. 시골의 임대 빈집을 찾아서 동네 한 바퀴를 돌아보는 영상, 오늘은 그 7번째 영상을 찍으러 나와 있습니다. 오늘 둘러볼 마을은 지금 저 뒤에 보이는 곳이에요. 네, 마을이 어디냐고요? 20년 전에 있었습니다. <laughs> 자세한 설명 드릴게요. 저곳이 마을이 있었던 자리고요. 우측에 보시면 큰 제방이 보이죠? 마을이 있던 곳에 양수발전소가 들어왔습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을을 떠난 분도 있고요. 이주하는 단지를 조성을 했는데 그 조성한 땅을 구입을 해서 집을 짓고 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지금 보이는 저쪽이 이주민 단지예요. 예전 집은 하나도 없습니다. 전부 새로 지은 집들입니다. 은풍면의 베버리 힐즈라고 할 수 있는 곳이죠. 그래서 저곳은 이주를 하신 분들이 사는 곳이고요. 제가 오늘 둘러볼 곳은 저 동네를 둘러볼 겁니다. 발전소가 생기면서 사라진 예전 마을의 모습입니다. 이 동네 살았던 분들은 자기 집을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재미겠죠? 송월리 소내실 마을입니다. 여기가 버스 정류장이고요. 예전에는 여기가 버스길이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저쪽으로 가서 효자면으로 올라가는 길이었죠. 지금은 발전소가 들어와서 저 앞에서 길은 끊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소내실 마을 어른들을 위해서라도 버스가 저 큰 길에서 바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를 들어왔다가 돌아서 다시 나갑니다. 큰 느티나무가 있어요. 네. 여름에는 나무 그늘이 아주 멋지겠죠. 소내실 마을로 들어가 봅시다. 지금 시간이 11시 반입니다. 볕이 아주 잘 드는 조그마한 마을이에요. 아늑한 느낌입니다. 차근차근 골목길을 둘러볼까요? 오늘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에요. 그래도 볕이 잘 들어서 좀 덜 춥습니다. 마을길임에도 포장이 잘 되어 있네요. 야, 여기는 좀 오래된 집 같다. 벽도 그렇고.
사람이 봉당에 신발이 없네요. 그래서 사람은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나무 참 많이 해놓으셨네. 저기가 화장실인 것 같죠? 네, 텃밭도 있고 불 때는 아궁이도 있습니다. 여느 시골 마을처럼 예전의 집과 새로 지은 집이 같이 공존하는 곳이에요. 리모델링한 집도 있고 그렇습니다. 여기 집도 볕이 잘 드네요. 옆에는 조립식으로 증축을 한 것 같네요. 땔감 많다. 아이고, 여기 돌담 이쁘게 쌓았다. <laughs> 쌓고 있는 중입니다. 흙벽이네요. 저 집도 문도 그렇고 옛날의 모습이 있습니다. 마당 앞에 감나무 있는 거는 어느 집이나 참 정겨워요. 네, 이곳은 새로 지은 집이네요. 마을 회관입니다. 송월리 경로당. 마을 회관 옆에는 꼭 이렇게 이쁜 정자가 있습니다. 뭐가 매달려 있나요, 저거? <laughs> 이거 치는 건가? 이거 왜 매달려 있지? 호두나무가 있고, 네, 저기도 집 입구에 화장실이 있네요. 볕이 잘 드는 곳입니다. 아이고, 바람 많이 분다. 저 뒤에 대나무가 인상적이네요. 네, 여기 집은 소를 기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먹이가 저렇게 쌓여있는 집이 보이죠? 소 걸음도 보이고, 이거는 이제 농사철 되면 밭으로 나가겠죠? 여기는 사람이 사는 것 같습니다. 아궁이를 보면은 별로 불을 뗀 흔적이 없어 보이고요. 그래도 몽당에 신발이 있는 걸 보면 사람은 살고 있는 것 같네요. 네, 여느 집에나 있는 것처럼 저기도 흙벽으로 쌓은 창고가 있네요. 참 볼수록 대단합니다. 무너지지 않고 저렇게 오랫동안 쌓여 있는 걸 보면, 오랫동안 잘 버티고 있는 거 보면 참 대단해요. 아, 골목이 갈라지네요. 이쪽 골목으로 올라가 볼까요? 돌담이 있습니다. 집집마다 이렇게 땔감들을 많이 해 놓으셨대. 네, 여기 집도 흙벽이네요. 굴뚝도 있고. 야, 여기는 흙벽이 그대로 있습니다. 돌담 위에 흙벽. 집 입구도 흙이고요. 위에 나무 엮은 거 봐라. 아이고 놀래라. 아야 아야 아야. 야, 저 은행나무 크다. 여기도 은행나무가 큰 게 있네요. 오, 저기도 있고. 와, 은행나무 진짜 크다. 저 위에는 새로 지은 집이 있네요. 여기에 살던 어른이 저 위로 집을 짓고 가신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빈집입니다. 일전에 여기도 들어와서 살 사람은 세를 준다고 하셨는데 제가 얘기 진행을 마침표를 못 찍었어요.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깥 화장실이고. 와, 갈비 해 놓으셨네. 갈비. 네. 이 땔감에 겨울에는 이거 불쏘시개 한다고 갈비 많이 해놓죠. 갈비 많이 해놓으셨다. 네, 창고 건물이고 본체 집입니다. 항아리 단지가 참 이쁘게 잘 놓여 있네요. 볕 잘 드는 곳에.
저쪽 골목으로 이제 올라가 볼까요? 여기도 땔감은 있는 거 보면 사람은 사는데요. 어디 뒷길로 나오는 요 쪽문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. 아, 요런 골목길도 인상적이네요. 볕이 잘 드는 집입니다. 여기는 화장실 공사를 하고 있네요. 땔감도 있고 여기에 정화조를 묻었군요. 저 위에도 집이 있습니다. 아이고, 여기는 별채가 무너지고 안채가 새로 집이 있네요. 아, 대문 크다. 이쪽은 무너지고 있습니다. 안채는 사람이 사는 것 같아요. 대문은 안 쓰고 돌아서 들어가는 길이네요. 대나무가 인상적입니다. 자, 여기가 제일 꼭대기 집이에요. 여기서 내려다보는 경치는 조금 더 올라가야 되겠다. <laughs> 이 집에 어머니가 잘 계신가? 네, 요렇게 골목으로 해서 집으로 올라가요. 차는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? 네, 대나무 상당합니다. 일전에 여기는 저희가 봉사활동할 때 왔던 집인데요. 어머니가 안에 계신가 모르겠네.
흙벽이 그대로 있죠. 네. 여기도 흙벽이 그대로 있습니다. 대신 처음에 왔을 때는 여기 정지문이 옛날 삐그덕 문이었는데, 지금은 어디 봉사단체에서 샤시문을 달아줬습니다. 그래야 조금 바람이 덜 통하겠죠. 안이 따뜻하게. 네, 불 때는 아궁이도 있고요. 여기 어머니도 요 갈비 해놓으셨네. 갈비. 연탄은 아직 좀 있나 모르겠습니다. 볼까요? 네, 연탄은 많이 있습니다. 마실 가셨나? 인기척이 없네요. 여기가 이 마을의 제일 꼭대기 집입니다. 경치는 괜찮죠? 꼭대기 집이니까. 저렇게는 산입니다. 네, 여기까지가 소내실 마을이에요. 그 밑에 기존에 살던 집을 누가 이렇게 들어와서 산다면 세를 주지 뭐 이랬었는데 혹시 그런 거는 모르시죠?
그런 건 없어요. 다 들어 살아.
요 지금 다 들어와서 동네 저 빈집이 있는데 저 집도 이제
저 꼭대기집 저 하나 있어.
그러니까 저기 꼭대기 집 새로 지은 집 말고 그 어른이 살던 그 밑에 원래 집.
아, 거기는 같은 집이요.
예, 같은 집인데.
거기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 이제 둘러봤으니까 가봐야 돼.
작년에도 뭐 저 집에 나무 해주고 아니 밭을 앉았어.
올해는 연탄 많더라고, 가보니까.
봤어요. 여전 앞에 와가지고.
들어와 났.
예. 뭐 다음 겨울에 또 연탄 없으면 한번 또 도와드리지 뭐. 응.
그래 고마워요 모두.
에이, 별 말씀을요.
그래 살아요.
<laughs> 알겠어요. 안녕히 계세요. 네, 오늘은 경상북도 예천군 은풍면 송월리에 있는 소내실 마을을 다녀봤습니다. 수리를 하는 집들이 많네요. 완전 비어있는 집은 없고 수리도 하고 뭐 주말 농장으로 쓰고 이런 집들이 대부분입니다. 여느 마을과 마찬가지로 여기도 어르신들이 많습니다. 좀 젊은 분들이 들어와서 살았으면 좋겠는데 늘 마음만 그렇고 현실은 참 잘 되지 않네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만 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봬요. 지금까지 귀초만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